안녕 친구들, 반가워요. 옆집 소녀예요. 제가 요즘 자취를 하는데 밥을 먹어요. 제가 지금 고시원에 살거든요. 제가 고시원 꽤 살만해요. 좋아요. 네, 고시원에서 밥을 주는데 쌀밥이랑 김치랑 무료예요. 그리고 그 외에 제가 반찬을 사서 먹는데 홈플러스나 아니면 뭐 편의점에서 김치 파는데 그 김치를 고시원에서 무료로 제공해줘서 그래서 김치볶음 사 먹고, 그리고 홈플러스에서 뭐 멸치라든지 등등 제가 요번에 무말랭이를 먹었거든요. 종갓집? 근데 진짜 그 종갓집 거 괜찮고 맛있어요. 추천드리고요. 혼자 살면 돈이 진짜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근데 적립을 제가 물건을 사면은, 아, 상품을 사면은 적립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서 좋고요. 나중에 그거 모은 다음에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걸 할 수 있어서 좋고, 그리고 또 지마켓에서 하루에 이렇게 출석을 하면은 돌림판을 돌려서 뭐 10포인트 적립된다던가 그런 걸 매일 하고 있고, 또 11번가에서 5일 출석하면 몇 포인트 주고 뭐 몇 일 출석하면 몇 포인트 줘서 그걸 모아서 나중에 더 저렴하게 상품을 사서 돈을 아낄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고, 또 고시원은 여기 좀 제가 뭐 부모님이랑 살던 집이랑 비교했을 때 좁잖아요. 그래서 거의 매일 청소를 하고 있고, 음식 먹을 때는 방 안에서 먹는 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 밖에서 뭐 주방에서 먹는다던가 그렇게 해요. 왜냐하면 제가 단 거를 여기 방 안에서 먹었거든요. 근데 이거 그 가루를 흘렸을 때 가루나 뭐 이런 거 흘렸을 때 여기 막 개미가 모여든 적 있었거든요. 그래서 방 안에서 먹는 것보다 그렇게 막 흘려서 벌레 모이게 하는 것보다 저는 주방이나 뭐 이런 바깥에서 먹는 걸 추천드리고요. 뭐 방 안에서 먹는 건 안 너무 막 부스러기 막 있는 그런 빵이라든가 뭐 이런 달콤한 거는 개미가 모여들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고요. 저도 밥은 주방에서 먹는답니다. 여기 음식도 너무 잘 나오고 김치는 너무 맛있고 밥도 너무 맛있어서 너무 좋고요. 이 고시원은 그 뭐냐 밥 제공하고 김치 제공하고 그리고 또 하여튼 깨끗하고요. 하여튼 좋아요. 추천드리고요. 우리 고시원은 샤워실도 있는데 너무 좋아요. 혼자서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, 세탁기도 있고, 세탁기는 뭐 공동으로 사용하는 거지만 좋고, 그리고 또 뭐지, 빨래 건조대도 있고 사용할 수 있고 그러거든요. 너무 좋고, 고시원도 너무 좋아요. 저는 원룸 가격이 너무 처음에 너무 돈이 부담되시는 분은 고시원도 추천드리고요. 고시원도 꽤 살만해 하고, 아니요, 진짜 너무 좋고요. 저는 고시원에서 쭉 살고 싶습니다. 쭉 살고 싶어요. 제가 지금 아까 일을 갔다 왔는데, 저 지금 놀고 있어요. 안녕! 바이바이. 또 나중에 만나요. 제가 또 나중에 재밌는 얘기 해드릴게요. 바이바이. 再见。